특검에서 이제 넘어가는데요. 특수본을 만들겠다고 그 재가동하겠다고 했잖아요.
네.
그런데 특수본 하면서 하기도 전에 검찰하고 지난번에 지난해 팔월 어 그때 이제 조선일보 기자하고 통한 게 엠비씨에 막 보도되고 그럴 시점이죠.
네.
그럴 때 검찰 수뇌부하고 통화하고, 그리고 시월 이십오일 또, 또 통화하고, 시월 이십오일은 우병우 수석이 그만둘 때 아닌가요?
네, 아직까지 그만두기 전이죠.
그만두기 전이었었나요?
예, 예.
예. 그럼 팔월 십팔일 날 십육일인가요? 처음 통화한 거로 나오는데 지금 이게 뒤늦게 왜 이게 나오죠? 특검이 미리 좀 밝히지?
특검이 그, 이걸 지금 이렇게 통화했다 하는 걸 밝힌 거는 여러 가지로 좀 이렇게 이 해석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예. 음.
왜냐하면 지금 이제 어쨌든 특검 연장이 안 되고 검찰로 지금 이제 갔잖아요.
예. 예.
아마 특별수사본부에서 그 맡게 될 것이다. 아직 해체도 안 됐고 하니까 거기 그 발표가 아마 났다고 그러기도 하고 유력하다고도 하는데 그런 저음에 있어가지고 지금 특검이 결국 마지막에 지금 제대로 못한 게 이 크게 보면은 어떤 박근혜 대통령 대면 수사하고 우병우 전 수석에 대한 어떤 처리를 못하고 지금 넘기는 거잖아요.
예.
예, 이 부분에 있어서 이 우병우 전 민정수석이 검찰하고 굉장히 깊은 커넥션이 있다. 그렇기 때문에 특검도 제대로 못했다.
음.
그리고 검찰로 넘어가면 더더욱 제대로 못할 것이다.
음.
이런 그 시중 여론들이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특검에서는 한번 어떤 좀 압박일 수도 있지만 경계의 어떤 종을 치기 위해서 지금 이걸 갖다가 예, 알린 거 아니냐.
예. 아하. 예.
이걸 알렸다는 것은 말하자면은 정말 검찰과 특별수사본부가 이런 의혹들이 지금 있으니까 예, 제대로 해라. 예, 국민들이 지금 우병우 전 수석과 검찰 간에서 어떤 커넥션 관계 속에서 또 봐주고 하는, 지난번에 수사받을 때도 검찰에 팔짱 수사 이게 논란이 있었잖아요.
음. 그렇죠. 예. 예.
그런 측면에서 제대로 하라 하는 압박성도 좀 담겨 있다 봅니다.
음. 조 변호사님, 어, 일단 팔월 십육일, 어, 김수남 이영렬 중앙지검하고 통화한 사실이 나왔어요.
네.
김수남 총장하고 이영렬 중앙지검장.
네. 네.
이 두 분들이 그 검찰의 핵심이고, 네. 그리고 그때 당시에, 어, 우병우 수석이, 어, 이때는 이제 저거, 그 개인 비리였었죠. 그 처갓집 비리 문제가 터졌을 때였죠.
네, 네. 네. 그 관련해서 이제 우병우 수석이 뭐 최순실 씨에 관련된 거 제외하고라도 본인에 관련된 감찰에 관련된 부분이 막 터져 나오기 시작할 때였거든요. 그리고 지금 우 전 수석이 김수남 총장하고 이영렬 특수본부장한테 이제 전화를 하는 건 시점이 뭔가 조치가 이루어질 때쯤 본인에게 전화를 합니다.
음,
그러니까 이런 관련된 정보를 어디서 들었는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어, 그 당시 이십삼 일 날 김수남 총장한테 전화를 한 날은 어, 이영렬 특, 검찰 특별수사팀이 출범해서 이제 본인에 관련된 조사를 시작한 날이었고요. 그리고 이십육 일은 가족회사인 정강이 압수수색 들어가기 사흘 전이었습니다.
예.
그러니까 어쨌든 무슨 정보를 듣고 우병우 수석이, 어, 이 해당 그 수사 지휘자인, 어, 김수남 총장하고 이영렬 본부장한테 전화를 했을 가능성이 되게 높은 거죠. 근데 문제는 물론 그렇습니다.
음.
검찰 동기끼리 안부 인사할 수도 있다고 볼 수도 있겠지만 아무리 좋게 봐서 전화 통화를 한 시간이 이십 분, 십 분입니다.
예.
보통 중요한 시, 그 중요한 관련된 사항이 아니면 수사 당사자하고 어떻게 보면 수사 대상자거든요. 이렇게 얘기를 길게 할 게 없고요.
예.
그리고 십 분, 이십 분 동안 통화했다면 뭔가 중요한 얘기를 깊게 누군가 설득을 해야 될 상황이 되니까 그 정도 통화한 거거든요.
음. 그렇죠. 안부 인사하면은 조대진 변호사님 안녕하세요.
저 집사람하고 통화할 때 삼십 초 이상 안 합니다.
어, 아,
중요한 얘기를 할 게 없거든요.
그렇죠. 저거 안녕하십니까?
근데 그렇죠.
예, 안녕하십니까? 왔다 갔다 해갖고 한 이백 번 왔다 갔다 하면 한 이십 분 되죠.
이게 통화상으로 십 분이 넘는다는 건 엄청나게 긴 얘기입니다.
어, 아, 누군가를 설득하려고 하는.
예, 그렇죠. 왜냐하면 이제 수사기관이 보통 이제 수사 기록을 볼 때 십 분 이상 통화가 넘어가면 한 사람이 다른 한 사람한테 분명히 용무나 목적이 있을 경우에 설득하는 과정이 필요해서 십 분이 넘어갑니다.
음,
근데 보통 보면 십칠 분입니다. 그것도 대상이 일반 검사가 아니라 검찰총장이고 특수본 본부장입니다.
음, 예.
그러면 그 뭔가 얘기가 충분히 내, 내용이 함의돼 있을 가능성이 높은 거죠.
그러네요. 어, 유창선 평론가님, 뭐 평론가라고 불러야 돼요? 교수님이라고 그래요? 박사님.
박사인데요.
아, 박사세요? 예, 박사님이라고 부르, 예, 아, 따셨어요?
박사 땄어요.
저는 지금 과정입니다. 십 년 동안 과정입니다. 그런데 이게 이제 같은 우리 일반 시청자분들이 사실 법무부, 뭐 검찰 이런 관계를 모르기 때문에 민정수석이 사실 검찰에 대해서 뭔가 정보를 하려고 해도 정확한 계통은 법무부 장관한테 얘기, 전화를 해서 법무부 장관이 검찰총장한테서 이래 이게 정상적인 계통 관계 아닌가요?
그렇죠. 어, 아무리 뭐 민정수석이어도 검찰총장한테 직접 전화를 해가지고 특히 그 수사와 관련된 사항들 이런 거를 그 얘기하는 거는 안 되는 거죠.
예. 음.
어, 법무장관 통해서 법무장관이 이제 검찰을 지휘하게 그렇게 이제 개통이 이제 돼 있는 거니까, 어, 더군다나 아까 얘기 나온 것처럼 이 전화 통화를 한 시점이 여러 가지 그 해석을 낳을 수 있는 아주 그 민감한 시점이거든요.
예. 그렇죠. 음.
아, 뭐 이석수 전 감찰관이 뭐 정보 유출했다는 그 이제 보도가 나간 바로 그날이라든가 또 이거 정강에 대한 세무조사 들어가기 며칠 전 바로 그런 시간에 그런 타이밍에 하필이면은 이, 어, 상당한 시간에 그 통화가 이루어졌다는 거 의혹이 이제 증폭이 될 수밖에 없는데, 아, 그런데 이 보도가 오늘 아침에 이제 동아일보에만 단독으로 났거든요.
예. 예. 음. 아, 동아일보에만요? 예.
예, 근데 왜 이 시점에 이 보도가 언론을 통해서 이제 나왔을까? 이거 좀 생각을 해보면은 이거는 특검이 지금 특히 그 우병우 전 수석에 대한 수사를 이제 검찰에 넘겨주면서 검찰한테 일종의 좀 압박의 메시지를 던진 거 아니냐, 이런 해석이 이제 가능할 것 같아요.
아하. 음. 예. 음.
사실은 특검도 우병우의 벽을 넘지를 못했거든요. 영장 청구했다 이제 기각했습니다마는 그게 제대로 그 수사가 되지 완성이 못됐던 게 왜 기각이 됐냐 하면은 사실 우병우 전 수석 조사하려면은 검찰 내부까지 조사를 했어야 되거든요.
그렇죠.
검사들, 우병우 전 수석이 그렇게 많이 그 검찰에 전화를 했다는 건데 검사들한테 그러면은 그 전화 통화한 검사들 조사를 해야 되는데 파견된 검사들도 거기에 대해서는 이제 난색을 표했다는 그런 얘기가 이제 전해지고 있단 말이에요.
음. 음.
그래서 어쨌든 이제 검찰이 우병우 전 수석에 대한 이제 조사를 다시 이제 넘겨받게 됐는데, 어, 이 시점에서 아마 이제 특검이 알고 있다.
예.
우리가 그동안 조사한 것만 가지고도 이 정도는 알고 있으니까 좀 제대로 해달라 하는 이런 메시지 아닌가.
음.
아, 오늘 보도가 나온 배경 좀 그렇게 해석을 합니다.
예. 음. 알겠습니다. 우리 유창선 박사님, 그다음 김능구 대표님 두 분 다, 아, 이것이 이제 특검이 검찰을 좀 압박하기 위한, 그리고 이제 가장 요즘, 어, 특검이 이제 이번에 칠십 일간, 구십 일간 수사하면서도, 어, 가장 든든한 백이 이제 국민이라고 하는 걸 알았단 말이에요.
그렇죠.
저희들도 이제 현역 때 보면은 특종을 할 때는 여러 언론에다가 다 주, 주면 이게 기사가 작아집니다. 네. 근데 이제 한, 한 언론 정도 하면은 특종인 게 이게 키워지는데, 어쨌든 뭐 이 정도면 그냥 저절로 샌 기사 정도는 아닐 거라고 보이고, 네. 이렇게 되는 것이 실질적으로 좀 검찰의 압박 이런 걸 떠나서, 어, 부적절한 이 부분을 어떻게 검찰에서 받아들일까요?
일단 그 통화를 한 사실이 지금 나온 것만으로도 김수남 검찰총장이 할 말은 솔직히 없습니다. 왜냐하면 관련해서 뭐 민정수석이 위치에 있었다고 하더라도 그 당시에 조사 대상자가 우병우 수석이었거든요.
음,
그리고 뭐 다른 일반 검사도 아니고 지금 뭐 검찰의 최종 목적지까지 가신 검찰총장이 이 정도의 수사 감각이 없다는 건 말이 안 됩니다.
예.
분명히 관련된 문제가 생겼기 때문에 우병우 수석이 나한테 전화를 했을 것이라는 걸 직감적으로 압니다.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쨌든 수사가 진행되는 과정에서 본인이 전화를 받은 것 때문에 문제가 될 소지는 충분히 있습니다.
음,
정치적으로라도 아니면 도의적으로라도요.
예.
그러니까 그런 부분들 때문에 어쨌든 뭐 수사팀을 재편한다든지 아니면 수사의 결과물로서 그거를 보여준다든지 이런 부분이 김수남 총장이 마지막으로 그 남은 임기 동안 보여줘야 될 것으로 보이고요. 만약에 이런 부분들이 본인이 아 나는 떳떳하고 당시에 실제로 통화한 적이 없다라고 항변을 할 그런 부분이 있다고 하더라도 이게 만약에 특검에서도 조사 못한 부분이 검찰 특, 이 특수본에 넘겨와서도 지지부진해진다면 국민들이 의심의 눈초리를 볼 수밖에 없는 부분이죠.
그런데 이제 지금 김수남, 어쨌든 검찰, 검찰총장은요, 임기가 보장되고 있고, 김수남 총장이 올 십이월까지인가요?
네, 그렇습니다. 예.
그러면은, 어, 지금 이 김수남 총장이 만약에 그렇다고 한다면, 우리가 갖고 있는 의혹이 사실이라고 한다면 지금 이 수사를 진두지휘하는 게 맞아요?
어, 어쨌든 본인이 뭐 저는 뭐 김수남 총장이 무슨 청탁을 받아서 영향을 미쳤다라고는 보이진 않습니다. 왜냐하면 김수남 총장도 검찰총장의 이런 그 명예를 갖고 계시기 때문에요.
예.
하지만 국민들이 이런 부분을 그냥 간과할 수가 없는 이유가 일반 법조인이 보기에도 최순실 씨 그리고 우병우 수석에 관련된 초기 조사가 왠지 미적거리고 진행이 안 된 부분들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부분들이 김수남 검찰총장이 이렇게 느껴야죠.
예.
아, 나한테 우병우 수석이 이렇게 전방위적으로 십칠 분, 이십 분을 여러 번 전화를 통화했으면 자기보다 아래에 있거나 비슷한 위치에는 정말 많이 했을겠구나라는 그 생각을 갖고 이런 부분을 좀 더 주의 깊게 살펴서 수사에 영향이 미쳐서 지지부진했던 그 부분은 한번 다시 되, 그 살펴봐라 이런 부분을 이번에 지시는 할 수 있겠죠.
아하. 예. 음.
그런 부분에 관련된 어, 그 총괄하는 그 검찰총장의 입장이 그런 이렇게 독려하는 부분이 충분히 필요할 것으로 보입니다.
음. 예. 유 박사님, 그런데 이제 이 사건의 첫 그 시작점이 최순실 아니에요? 그런데 지난해 보면 최순실이 자진해서 입국했을 때 스물일곱 시간을 그냥 시세 말고 그냥 그 놔버린단 말이에요? 그럴 때부터 검찰이 의혹을 받았던 거 아닌가요?
네, 뭐 그랬었죠. 어, 검찰이 결국 이제 시, 시간 벌기를 좀 이제 해준 거 아니냐 그런 의혹도 이제 제기가 됐는데, 어, 검찰이 이제 특별수사본부 구성을 하고 좀 뒤늦게 이제 발동이 걸리지 않았습니까?
예. 예.
아, 처음에는 뭐 최순실 게이트 이제 의혹, 뭐 국회에서 뭐 난리가 났어도 검찰이 뭐 수사 뭐 진척을 시키지를 않다가 나중에 이게 일이 정말 이제 커지니까 특별수사본부로 이제 다시 넘겨가지고 그래가지고 이제 본격적인 수사에 이제 들어갔어요.
예. 음.
그러니까 사실은 아주 그 여론에 떠밀려 가지고 그래가지고 이제 늑장 수사를 이제 시작을 한 건데, 어, 그런데 나중에 가서는 사실 특검으로 넘어가기 전에 얼마의 그 기간 동안은, 아, 검찰도 상당히 적극적으로 수사를 했어요.
예. 아, 초기에는요?
그때는, 예, 그러니까 검찰도 사실은 여기서 잘못하면은 자기들이 이제 죽는다.
예. 조직 전체가 죽는다.
그렇습니다.
음.
어, 박 대통령 살리려다가 최순실 막아주다가 잘못하면 검찰이 이제 죽게 됐다.
음흠.
이거를 아주 그 심각하게 받아들여가지고 그 시점부터는 상당히 적극적인 수사로 전환을 했어요. 어, 그래서 그게 지금 앞으로 이제 박 대통령 수사라든가 또 이제 대기업들 수사, 또 우병우 전 수석 수사, 이거를 이제 검찰이 어떻게 할지 지켜봐야 될 것 같은데, 예, 김수남 총장이니까 좀 묘해요.
예. 음. 예.
우리가 이제 어떻게 볼 건지, 아, 좀 이런 의혹들이 있으니까 그러면 물러나라 할 건지. 근데 또 지금 김수남 총장이 물러나면 검찰이 또 어떻게 될 건가?
음.
이게 자칫하면은 그동안은 지난번에 특검에 넘어가기 전까지 보면은 김수남 총장이 또 그래도 좀 병풍 역할 비슷한 걸 좀 했던 것 같아요. 좀 방패막이 역할을.
그렇죠. 특수본 소속 검사들 당시 얘기를 들어보면 특검에 넘겨주기 전에 이미 기업 수사 같은 경우는 우리가 많이 했다.
예.
이런 또 그 언론 보도도 나왔거든요.
그렇죠.
예.
그러니까 여-, 이 시점에서 만약 김수남 총장이 또 물러나 버린다 했을 때는 이 방패막이가 또 없어버리는 상황.
아하.
이게 자칫하면 정말 뭐 아주 극단적인 상황입니다만은 황교안 대행이 그냥 검찰을 완전히 좌지우지 또 할 수 있는 이런 가능성도 또 있거든요.
예. 예.
그러니까 지금 또 사실 뭐 야당 쪽에서도 그렇다고 의혹이 있다고 해서 김수남 총장 물러나라 이렇게 하기도 지금 어려운 상태인 것 같아요.
조금 애매모호하고 오히려 수사를 좀 잘하도록 압박하는.
그게 나을 겁니다.
음.
왜냐하면은 저는 검찰이 아무리 검찰에 대한 지금 불신이 뭐 크지만 여전히 또 특검 수사해 보니까 검찰이 미진했던 거 다 드러났거든요.
예.
어?
예.
제대로 안 했던 거 드러났는데, 근데 검찰도 지금 기로에 서 있는 걸 본인들이 알아요. 지금 온 국민이 지금 주시하고 있는데 박 대통령 수사 대충 하고 넘어가면은 자기들이 또 죽는다는 거 아니까 아마 좀 하리라고 봅니다.
음. 그렇죠. 예.
그런 점에 있어가지고 지금 특검이 결국 마지막에 지금 제대로 못한 게 이 크게 보면은 어떤 박근혜 대통령 대면 수사하고 우병우 전 수석에 대한 어떤 처리를 못하고 지금 넘기는 거잖아요.
예.
예, 이 부분에 있어서 이 우병우 전 민정수석이 검찰하고 굉장히 깊은 커넥션이 있다. 그렇기 때문에 특검도 제대로 못했다.
음.
그리고 검찰로 넘어가면 더더욱 제대로 못할 것이다.
음.
이런
십육 일인가요? 처음 통화한 거로 나오는데 지금 어, 이게 뒤늦게 왜 이게 나오죠? 검-, 특검이 미리 좀 밝히지?
특검이 그 이걸 지금 이렇게 통화했다 하는 걸 밝힌 거는 여러 가지로 좀 이렇게 이 해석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예. 음.
왜냐하면 지금 이제 어쨌든 특검 연장이 안 되고 검찰로 지금 이제 갔잖아요.
예. 예.
아마 특별수사본부에서 그 맡게 될 것이다. 아직 해체도 안 됐고 하니까 거기 그 발표가 아마 났다고 그러기도 하고 유력하다고도 하는데,
특검에서 이제 넘어가는데요. 특수본을 만들겠다고, 그 재가동하겠다고 했잖아요.
네.
그런데 특수본 하면서 하기도 전에 검찰하고 지난번에, 지난해 팔월, 어, 그때 이제 조선일보 기자하고 통한 게 엠비씨에 막 보도되고 그럴 시점이죠.
네.
그럴 때 검찰 수뇌부하고 통화하고, 그리고 시월 이십오일 또, 또 통화하고, 시월 이십오일은 우병우 수석이 그만둘 때 아닌가요?
네, 아직까지 그만두기 전이죠.
그만두기 전이었었나요?
예, 예.
예. 그럼 팔월 십팔일 날 초,
그 시중 여론들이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특검에서는 한번 어떤 좀 압박일 수도 있지만 경계의 어떤 종을 치기 위해서 지금 이걸 갖다가 예, 알린 거 아니냐.
예. 아하.
이걸 알렸다는 것은 말하자면은 정말 검찰과 특별수사본부가 이런 의혹들이 지금 있으니까 예, 제대로 해라.
예.
예, 국민들이 지금 우병우 전 수석과 검찰 간에서 어떤 커넥션 관계 속에서 또 봐주고 하는, 지난번에 수사받을 때도 검찰에 팔짱 수사 이게 논란이 있었잖아요.
음. 그렇죠. 예, 예.
그런 측면에서 제대로 하라 하는 압박성도 좀 담겨 있다 봅니다.
음.
조 변호사님, 어, 일단 팔월 십육일 어, 김수남 이영렬 중앙지검하고 통화한 사실이 나왔어요.
네.
김수남 총장하고 이영렬 중앙지검장.
네. 네.
이 두 분들이 그 검찰의 핵심이고, 그리고 그때 당시에, 어, 우병우 수석이, 어,
네.